죄송합니다. 마지막으로 강연해 주시는 조나단 콜린님께 먼저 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제 자료집에 보면은요, 지금 106페이지에 다이나믹 워킹이라고 하는 활력 근무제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제 질문을 카카오톡으로 올려주신 질문 중에 하나인데요. 우리나라에서 이제 탄력 근무제라고 하는 것과 어떻게 조금 차별이 있는가, 실제로 이런 탄력 근무제를 대기업에 제안을 하신다고 하셨는데 뭐 사례가 있는가 하는 것도 궁금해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활력 근무제가 무엇인가, 사례가 있는가, 이렇게 짧게 먼저 답변을 먼저 주시면 좋겠습니다.
Flexible working is typically choosing when you do your work and where you do your work. That's really the limitations of flexible working. Dynamic working is more when an employee and his employer or line manager explore how best to get the most out of that working relationship.
네, 이게 차이가 먼저 어떤 건지 설명을 드리자면 유연근무제 같은 경우는 내가 언제 일을 하고 어디서 일을 하고 할 것인가 그런 것들을 정하는 데 있어서는 약간의 제한이 있는데요. 활력근무제는 조금 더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스킬이라든지 자산 그런 것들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용인과 고용주가 서로 보았을 때 내가 어떻게 하면 이 관계에서 최상의 결과물을 만들어낼 것인가를 포커스를 두어서 만들어낸 것이 활력근무제입니다.
It's a relationship that's based on trust, and therefore it's less about how you work, but how your productivity is measured.
그래서 신뢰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관계이기 때문에 어떻게 만들어내느냐 보다는 실제적으로 결과물에 더 치중을 하게 되죠.
We find that the more that the employees are empowered to decide how it is that they want to work, the greater their productivity.
자, 그래서 일을 하는 사람들이 더 많은 권한을 스스로에게 부여가 되었을 때 그 결과물이 더 좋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답변이 되셨나요? 예. 이제 플로어에서 먼저 질문을 좀 받아보려고 하는데요. 저희한테 주어진 시간이 지금부터 55분이니까 시간이 좀 지났습니다. 한 15분 정도 되겠습니다. 우선 플로어에서 질문을 받고 한 두 개 정도 연속적으로 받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계셔서 제일 먼저 손을 들어주신 분 계십니다. 마이크를 조금 이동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미스터 콜리 씨에게 질문인데요.
간단한 자기소개해 주시면 더 좋겠습니다.
예, 저는 이은관이라고 하고요.
예.
지금 서울 50 플러스 센터 통해 가지고 <clears throat> 사회공헌 일자리 일을 좀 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20년 산 경력 가지고 영어를 좀 가르치고 있어요. 필요한 사람들한테 회사 생활을 했었고.
네.
칼리 씨한테 질문이 있다면 처음 그 프로젝트가 실패한 원인이 직장 내 그 age discrimination 때문이라고 그랬는데 그 general trend가 더 강화되고 있는지 아니면 약화되고 있는지 그게 굉장히 궁금합니다.
네. 질문 되셨습니까?
예, 영국 내에서 그게 점점 강화되고 있는지 약화되고 있는지.
It's difficult to tell because I'm so deeply involved in this environment. So in my immediate environment, I see huge change, huge positive change. But I still frequently see in the newspapers, hear from other parties, read reports that it's not being experienced as positively, as quickly throughout the country. There might be pockets of progress. But the whole narrative in its entirety around positive aging, about age inclusivity, about the commonality between people at different ages, is growing to such an extent that there are very few people that are now ignorant of the fact that we are in an aging society and that things need to change. So people's personal ageist opinions might not be expressed as freely as they used to be.
네, 영국에서의 상태를 보면 글쎄요, 좀 말씀드리기가 어렵긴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체감하는 것과 실제 사회에서의 상황이 조금 다른 것 같은데요. 제가 아무래도 이쪽 업계에 있다 보니까 여기에는 많은 긍정적인 변화가 있다는 것을 제가 체감을 하고 있고요. 그런데 불행하게도 아직도 뉴스나 신문이나 이런 보고서를 보면 이러한 긍정적인 변화가 우리가 기대하는 것만큼 빨리 일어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좀 긍정적인 것은 사회 전반에 걸쳐서 이 나이 든 사람들과 그다음에 젊은 사람들 같이 이렇게 세대 간의 소통이 되었을 때 긍정적인 변화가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는 모두가 동의를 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가 장수를 할 것이고 앞으로 그에 따른 구조가 변화되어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은 이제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좀 많이 변화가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예, 예. 답변이 되셨습니까? 한 가지 질문을, 죄송합니다. 다른, 이게 플로어에 다른 질문이 없으면 추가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가장 먼저 손을 들어주신 안경 쓰신 선생님께 예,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리고 누구에게 질문을 하시고 싶으신 건지 같이 말씀을 해주세요.
네, 저는 신용균이라고 하고요. 예, 그 은퇴자 프로그램을 대학을 졸업한 친구들끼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해외 연사분들한테 다 혹시 대답을 해주실 수 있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요. 지금 설명해 주신 것들은 그 이제 그 기업과 그 직원, 기업 내에서 직원과의 어떤 자원봉사에 관련된 거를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런 것 말고 네덜란드에 혹시 그런 은퇴자들이 은퇴하고 나서 그런 자기 시니어 커리어를 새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컨설팅을 해주는 그런 비즈니스들이 좀 있는지, 영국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아까 그 common room 같은 경우에 해외 프랜차이즈 모델을 고려하고 있으시다고 하셨는데 그런 거를 아니 프랜차이즈 모델을 고려하고 있으시다고 하셨는데 그거를 해외에도 한국과 같은 데도 나중에 그런 거를 모델을 갖다가 이렇게 이렇게 이거를 파는 건지 어떤지 모르겠지만 수출하실 계획이 있으신지 예, 물어보고 싶습니다.
어느 분부터 답변 먼저 해주시겠습니까? 네.
So, what, sorry, was the question about consulting about retirement or after retirement?
네, 그래서 은퇴하신 분들의 은퇴 후에 컨설팅 이런 것들이 있는지에 대한 질문 맞으시죠?
Okay, so it's about consulting after retirement. But we do have some examples of that in the Netherlands, not via the Tripido program, because our focus is people who are still working at their company and they kind of prepare for retirement. But for us, there is also always a company and an employer-employee relationship involved. But there are examples in the Netherlands of people that do consulting after they retire. That are mostly executives or leaders who help NGOs or social organizations with specific questions they have. There's also an organization in the Netherlands who supports international development organizations with these kind of executive leaders who are retired.
Is that a question to your answer?
네, 지금 말씀드리면 이제 은퇴 후에 이제 컨설팅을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는지 물어보셨는데, 일단 저희 프로그램은 이제 트리피도 같은 경우는 이제 은퇴자를 위한 것은 아니고 설명드렸다시피 회사 안에 있는 사람들이 아직 은퇴를 하지 않은 분들이 어떻게 은퇴를 준비해야 될까라는 그런 하나의 예가 되겠고요. 그리고 네덜란드에서 있는 뭐 예를 보시면 이제 저희도 컨설팅을 제공하는 곳이 있긴 합니다. 근데 주로 경영진이라든지 아니면 기업에서 리더를 하셨던 분들이 NGO나 아니면 사회적인 기업에서 특정 어떤 프로젝트를 해야 되거나 문제를 해결해야 할 때 그분들에게 전문성을 제공할 수 있도록 컨설팅을 하는 것들이 있고, 또 국제적인 개발 기구나 그런 데서 필요한 어떤 업무나 특정 프로젝트에 대해서 그 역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그런 기관들도 있습니다.
네. 다음 조나단 컬리님께 예, common room 관련해서 질문이 있었죠? 예.
We would love to bring the Common Room to Korea, to Seoul. I can't think of anything better. I mean, having the tour this morning and seeing the incredible work that's taking place in the 50 Plus Foundation and the amazing and significant investment that's taking place from the local government, we think, or I think, that the Common Room would be perfectly at home here. But we need to pilot it first in the UK so that we have a franchise model to actually export to you.
네, 커먼룸이 한국에서 도착할 수 있다면, 프랜차이즈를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오늘 이제 어제 와서 한국에서 보니까 이 50 플러스 오늘 아침부터 쭉 여기 시간을 보냈는데요. 정말 잘 해놓으셨습니다. 정말 대단한 그런 이런 파운데이션이라고 생각을 하고, 투자도 참 많이 하셨고 정부 쪽에서도 많은 심혈을 기울이기 때문에 일단 커먼룸이 저희가 이제 영국에서 파일럿을 할 텐데 일단 그걸 잘 성공시키고 한국에서 찾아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답변 감사합니다. 두 해외 연사분들께서 이제 답변을 주셨는데요. 여기 이제 카톡으로 올라온 여러 가지 질문 중에 국내 연사분께 먼저 질문을 하나 드리고 다시 플로어로 마이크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예. 김만희 전 본부장님께 질문이 여러 가지가 올라왔던 것들 중에 이제 말씀을 드리면요. 일자리 사업을 할 때 여러 기관 간의 이제 협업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주셨었는데 실제로는 굉장히 어렵다 공감은 합니다만 그 협업을 어떻게 진행하면 좋을까요? 라고 하는 그 질문이 제 눈에 가장 눈에 띄네요. 그동안의 경험을 <laughs> 바탕으로 해서 노하우를 좀 전해주시죠.
아, 네. 뭐 협업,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것처럼 협업이 그 단어처럼 이렇게 쉽지 않죠. 아름답긴 하지만. 그래서 사실은 뭐 협업을 어떻게 할지에 대한 정답을 말씀드리긴 쉽지 않겠지만 여러 가지 이제 요소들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협업을 얘기할 때 어떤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 아, 그래, 그럼 한번 뭐 얘기해봐. 또는 시간이 남으면 하는 뭐 이런 것들로 이제 많이 되는 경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런 이제 어떻게 보면 우리가 optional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제 우리가 mandatory하게 어떤 의무적으로 꼭 해야 되는 것이라고 하는 생각들이 특히나 그 리더급에서의 그런 생각들이 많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게 밑에 실무자 단에서는 협업을 하는 것이 상당히 번거롭고 뭔가 커뮤니케이션이 더 많이 필요로 하는 일이기 때문에 사실은 실무자급에서 그런 것들이 일어나는 것은 상당히 쉽지 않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건 이제 리더분들의 어떤 철학이나 그런 걸 가지고 이제 해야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그거를 성과로 인정할 수 있게끔 어떻게 보면 이제 KPI나 이런 우리가 그런 거에 좀 가능한 한 구체적으로 그런 것들이 KPI에 적용이 돼야 되겠고, 당연히 그에 따른 이제 어떤 협업에 따른 인센티브 같은 것들이 따라와 줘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뭐 어떻게 보면 이제 지도자의 어떤 뭐 이제 의지, 그 다음에 그거에 따른 그 협업에 따른 어떤 뭐 인센티브나 그런 정책, 그리고 이제 최근에 제가 이제 작년에 저희 재단에서 미국 출장을 갔었을 때 이제 collective impact라고 하는 그런 협업의 방법론을 이제 그 얘기하는 걸 봤는데 그런 거에 상당히 공감했습니다. 그러니까 협업이 그냥 쉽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런 어떤 구체적인 그 협업하는 방법론 같은 것들을 우리가 필요로 한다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어떤 공통의 아젠다를 가지고 그거를 누군가 계속 체크해 줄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body, 어떤 조직이 있어야 되는 것이고, 그런 것들이 그러니까 협업이 그냥 좋은 선의만 가지고 이루어지지 않고 그런 것들을 정말 구체적인 협력의 방법론 같은 것들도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왜 이렇게 협업해야 되느냐? 이제 협업하지 않으면 사실은 풀 수 있는 것들이 별로 남아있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혼자 할 수 있는 이슈들은 벌써 거의 다 해결이 돼 있습니다. 이제는 같이 어렵지만 같이 하지 않으면 풀 수 없는 이슈들만 거의 남아있기 때문에 특히나 일자리 이슈가 저는 그 중에 이제 하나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 이제 협업이 어렵지만 우리가 이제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내몰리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지금 협업의 방법론에 대해서 또 이제 말미에 강조를 주셨는데요. 사실 조나단 콜리님이 지금 우리 자료집 맨 끝에도 여러 가지 이제 스크립트로 정리를 해주셨듯이 common room에서 일을 하는 데 있어서의 또 협업의 방법론으로서 호스트 팀에 대한 중요성을 굉장히 언급을 해두고 계십니다. 지금 여러 가지 것들을 다 발표하기는 좀 우리 시간이 너무나 제한적이어서 다시 질문을 드리지는 못하겠지만 이 자료집을 참고하시면 또 그런 좋은 팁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또 우리 네덜란드에서 오신 두 분 께서는 HR팀에서 트리피도 프로그램을 적용할 때 또 중요한 질문들, 나올 수 있는 질문들, 그에 대해서 어떻게 답할 것인가에 대한 팁까지 FAQ로 자세하게 좀 정리를 해주셨거든요. 그 부분도 참고를 하시면 좋겠고요. 정말 시간이 없지만 이것만큼 질문을 하지 않으면 잠을 잘 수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 손 먼저 번쩍 드신 가운데 남자분께 마이크 드리겠습니다.
네, 저기 네네.
짧게. 예.
저는 이병옥이고요. 그 특정 기업에서 퇴직을 해서 지금 그 기업에 퇴직한 분들을 그 출자를 해가지고 그 회사를 하나 좀 만들려고 준비하고 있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조금 전에 그 김한희 대표님께서 그 해주신 말씀에 대해서 좀 그 부연 설명 같은 그 질문인데, 트리피도 프로그램의 그 레오 시믹 분께 좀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사실은 그 이 프로그램 보면은 고용주의 의지라든가 어떤 그 고용주의 결정권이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을 하는데, 사실은 그 네덜란드하고 우리나라 상황이 다른 게 뭐냐, 우리나라 기업주들은 빠른 시간 안에 어떤 결과물이 나타나는 걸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그런데 저는 퇴직 이후의 걸 갖다 포인트를 두고 여기 왔는데, 아까도 얘기 들어보니까 이거는 퇴직이 아니라 근무할 당시부터 준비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죠. 결국에 뭐냐면 보통 분들이 한 30년 기업체에서 정년까지 간다 그러면 평균 30년을 근무를 하는데, 그 30년 준비하는 걸 갖다가 그 고용주가 어떻게 정말 의지력을 발휘해서 결정해 줄 것인가, 또는 그 결정을 해줘서 그 결과물을 줄 것인가라는 것이 중요한데, 부딪혀가지고 고용주들한테 설득하는 스킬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필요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경험을 갖다가 있으시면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사실 이제 재직 중에 적용을 해야 하는데 고용주들의 의지가 굉장히 중요하지 않냐. 고용주들을 설득했던 어떤 경험들 뭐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 저희 이제 그 카카오톡에서도 트리피드 프로그램들에 대해서 많이 질문이 있었습니다. 이것 적용하면 참 좋겠다. 근데 이제 노조의 반발이라, 그러니까 근로자의 측의 반발이라든지 아니면 고용주 쪽에서 이것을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의견을 많이 주셨었는데요. 경험을 토대로 해서 좀 여러 가지 팁을 주시거나 아니면 노하우를 주시면 좋겠습니다.
To start with the last one, we really involve labor unions in the Netherlands. So what's called the CNV and FNV, forget it, but there are two major labor unions, and we involve them in the talks prior to going to the employers.
네, 먼저 말씀드리면 이제 네덜란드에도 저희도 노조가 강성입니다. 그래서 CNV랑 뭐 FNV라는 이제 노조가 있는데 일단 뭐 이름이 중요한 건 아니지만 저희가 고용주랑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서 저희가 노조도 저희 같이 대화에 포함을 시킵니다.
Yes, and a further answer, because this is not the complete answer. We are always positively engaged. So when we start the talks with the employers, the basic attitude is positive. Of course, they are looking for the right arguments for their situation.
자기의 상황에 따라서 이제 뭐 고용주들도 이것을 할 수 없다라는 이제 반응이 분명히 나오실 텐데요. 저희가 고용주랑 이야기를 할 때는 항상 굉장히 긍정적인 그런 자세로 일단 임합니다.
For example, if you look at the care sector, healthcare, the sickness rate is really high. So when you come with an argument possibly tackling that issue, then you mostly get a positive reaction.
예를 들면 이제 각각 산업마다 어려움들이 있겠죠. 뭐 의료 보건 쪽에 가면은 이제 직원들이 좀 피로를 많이 호소를 합니다. 그에 따른 어떤 질병도 있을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그런 문제를 해결하면 어떨까요? 라는 좀 긍정적인 메시지로 이런 각각의 산업에 적용을 시키시면 좋을 것 같아요.
Yes, I see if someone pointed <laughs> It's about finding the right trigger for the employer.
<laughs> 그렇게 긍정적으로 말씀을 네.
So really look into his or her situation.
각각의 좀 상황마다 좀 맞춤형으로 대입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각각의 회사들마다 고용주마다 가지고 있는 문제가 다르기 때문에 그걸 어떻게 태클을 할 것인가, 긍정적으로 태클할 것인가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 충분한 시간을 드리지 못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네, 더 시간이 많다고 하면은 더 좋은 질문과 대답으로 이 내용이 좀 풍성하게 진행이 될 수 있을 텐데요. 아쉬운 마음 저도 이제 금할 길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 짧은 시간 내에 꽉 채워서 발표를 해주시고 그리고 질문과 그 대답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사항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떤 변화가 일어나기 위해서는 일정한 축적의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우리 국내 그리고 네덜란드, 영국에서 하고 있는 여러 가지 50 플러스의 일자리 실험들이 바로 그런 축적의 시간 동안 축적의 시간에 그 실험과 도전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근데 그 축적의 시간에 실험과 도전이 의미 있는 것은 바로 여러 가지 시행착오들이 있기 때문이 아닙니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지금 완성된 모델들 아니고 계속해서 실험과 도전을 해나가면서 이 축적의 시간들을 잘 보내고 함께 어떤 변화를, 큰 변화를, 의미 있는 변화를 만들어 나갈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렇게 50 플러스 분들이 굉장히 많이 참석을 해주셨는데요. 모두 다 이제 이것이 내 문제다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당사자분들께서 많이 참여를 해주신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서로 옆에 계시고 뒤에 계신 분들 인사를 나누시면서 얼굴 좀 확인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오늘 3시간 동안 자리해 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를 드리고요. 몇 가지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자리를 해주신 네 분 연사분들 자리에 잠깐 모시고요. 저희가 짧은 영상 하나를 이제 보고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박수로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어머니는요? 올 거야. 건강하시죠? 음, 그렇지 뭐.
건강은 어떠신지, 식사는 하셨는지, 형식적인 대화 말고 난 한 번이라도.